염정아 배우님께 질문 드릴게요. 아까 그 총기 액션과 더불어서 체력적으로 많이 준비하셨다고 했는데 좀 어- 힘든 부분 없으셨는지 궁금하고요. 좀 가볍게 질문드리면 최근에 그 언니네 산지직송에서 노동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. 그 산지직송의 노동과 크로스의 액션 중에 어떤 게 더 힘드셨는지 <laughs> 궁금합니다.
어, 진짜 궁금한데요. 예. 일단 체력적으로 힘든 점은 없으셨는지요?
아, 저는 그 저 액션 스쿨 가서 이제 몇 번 그 액션 연습을 했는데 앞구르기 뒷구르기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
훈련을. 그게 의외로 어려워요.
그거를 해야 돼요. 앞구르고 뒷굴러야 도망가고 <laughs> 총을 피할 수가 있는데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게 중점적으로 연습을 많이 했고요.
어, 앞구르기와 어, 보통 다른 분들이 액션 준비할 때랑 다르게 준비를 하셨네요. <laughs> 앞구르기, 뒷구르기.
예, 그거 많이 시키시더라고요, 감독님.
어떤 게 더 힘들었나요? 산지직송의 노동과.
저 액션이 더 힘들죠. 노동은 사실은 제가 어떤 기술이 없어도 그냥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제가 정말 미선처럼 보여야 하기 때문에 미선처럼 멋있게 액션을 해야 되는 그 임무가 있잖아요. 그래서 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강수대 악어. 진짜 앞구르기, 뒷구르기를 잘하는 미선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마지막 질문 네, 기자님 마이크 전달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케이비에스 김상엽 기자입니다.
반갑습니다.
예.